이제 나오네요. 거의 무덤 같은, 조금 을씨년합니다. 솔직히 들어가면 평당 한 340 정도 됩니다. 한 2억 4천에서 2억 5천. 이런 자리는 아파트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다 관광지. 여기다 왜 주거지를 집니까? 너무 예쁩니다. 예, 앞쪽에 강이 하나 딱 있고 그 안에 이렇게 숲에 둘러싸여서 어디 무슨 외국에 온 줄 알았습니다. 여기 가운데는 약간 커뮤니티 시설, 또 여기는 또 재밌는 게 있네요. 예, 비석이 하나 올라가 있는 거 봐서 예전에 땅 공사할 때 묘가 있었던 자리 같은데 그냥 그대로 두고 이장하지 않고, 자, 왼쪽에서 한번 오른쪽으로 싹 돌아봤습니다. 여기 빈 땅들 보세요. 와, 어마어마하고요. 이쪽도 빈 땅들 엄청 많습니다. 자, 지금 시간대가 이제 4시, 5시를 향해 가고 있는 시간, 해가 지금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요. 여기 좀 보세요. 이쪽에도 뭔가를 지금 짓고 있습니다. 제발 타운하우스 아니길 바랍니다. 그냥 펜션 단지? 그랬으면 좋겠네요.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놨는지, 오, 돈 받을만 해, 이런 정도로 잘 꾸며놨어요. 자, 이제 관광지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보세요. 다 주차장이죠. 지금은 다 비어있는데 이게 주말 되면 꽉 찬다. 자, 바로 이제 차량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관광지 메인 도로에서 이렇게 빠지면 돼요. 네. 벌써 진입로가 끝내주죠. 이게 보통 일반 민간 사업자들은 이런 식으로 안 해요. 경기주택도시공사 이렇게 나라 땅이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잘 뽑습니다. 여기 이제 관리사무소가 있고, 원래는 이제 이렇게 약간 차단봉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는 모양입니다. 자, 마을 단지 너무 예쁩니다. 양쪽으로 쫙 펼쳐져 있고, 오른쪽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커뮤니티 센터, 웅장하게 있고요. 여기까지만 보면 오우, 너무 훌륭한 단지 싶습니다만 이제 나오네요. 네, 거의 무덤 같은 기초들. 야, 조금 을씨년합니다. 솔직히 들어가면 밤 되면 여기 좀 무서울 수 있어요. 이번엔 다른 쪽 라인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뭐 똑같죠. 다 이렇게 무덤 같은 빈 기초들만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 분양이 언제 다시 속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해요. 집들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오밀조밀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컨 하우스로 이용하셔도 좋고, 자, 타운하우스 느낌도 좀 나죠. 이쪽에는. 네, 알록달록 도시가스나 이런 것들 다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안쪽까지 올라가면 여기 라인은 또 괜찮아요. 어느 정도 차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도 차 있고요. 자, 이제 도보답사 영상 보시면서 이 동네 특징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향은 동, 북동향, 남향 아닙니다. 모양은 남향처럼 아주 예쁘게 빠졌습니다만 남향 아니에요. 고도는 70에서 120m. 워낙 도로 구획을 잘 해놔서 그냥 걸어 올라가도 숨가쁘지 않습니다. 크기는 60에서 80평, 조금 작달막하고요. 용도는 일종 전용 주거지역, 건폐 용적률 50, 100, 도시가스 들어가고요. 배송은 로켓 배송만 되고 로켓 프레시는 안 됩니다. 구체적인 입지는 어떨까요? 먼저 도로. 이것은 여러 가지 도로가 있지만 잠실행 광역버스 노선 따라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46번 국도 4분 2km, 또 아까 말씀드린 메인 인프라 가평 군청 초중고 거기까지는 8분 3.4km. 그 밖에 나머지는 다 됐고요. 종합병원 요거 중요하죠. 요거는 춘천으로 가야 됩니다. 44분 30km. 조금 거리가 있죠. 이 마을 난나광 지수는 이렇습니다. 난개발 3점, 나홀로 1점, 관광지 5점. 난개발 3점 같은 경우에는 단지 자체는 엄청 훌륭하지만 중단된 현장이 거의 절반 이상이다. 그래서 3점. 나홀로 1점은 온통 주변이 숲이라 1점. 관광지 5점은 뭐 볼 것도 없이 5점 맞습니다. 이 마을 장점 3가지는 이렇습니다. 산과 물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 내부 도로와 기반시설이 무척 훌륭하다. 도로, 철도 같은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다. 리스크 요소는 이렇습니다. 대형 관광단지 안에 위치해 있다. 단지 안은 절반이 멈췄고 분양도 언제 될지 미정이다. 단독 전원주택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직접 발품 팔 시간도 정보도 부족하시다면 찍사홍의 주거독립할지도. 내 삶에 꼭 맞는 최종 입지 결정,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찍사홍의 1대1 입지 컨설팅.
200회를 맞이한 마을답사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주거독립 만세!